불교계 항일운동의 역사와 독립운동가 스님들의 행적을 새롭게 조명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불교계에서 커지고 있습니다. 만해 스님을 비롯해 용성, 초월, 운암, 구하, 최범술 스님 등 수많은 선지식들이 몸소 보여준 나라사랑 정신은 우리 시대에 큰 울림으로 다가옵니다. 독립운동에 투신했던 스님들의 발자취를 짚어봤습니다. 전경윤 기자입니다.
일제강점기에 조국 독립을 위해 몸을 던진 독립운동가 만해 스님은 님의 침묵 등 우리 문학사에 길이 남을 작품을 남긴 시인이자 불교 개혁운동가였습니다. 칠십구 년 전 만해 스님이 생을 마감한 곳인 서울 성북동 심우장과 선사의 묘지가 자리한 서울 망우리 묘역에는 스님을 기리는 추모의 발길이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스님의 후학들은 만해의 민족정신과 생명 평화 사상을 계승해 남북 평화 통일의 길로 나아가는 범국민 운동으로 승화시켜야 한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로는 이제 그 공부를 하고 법을 따르지만 또 그 어려운 이웃을 항상 어, 항상 바라보고 같이 도와야 된다. 예, 그런 말씀을 항상 하셔서 상구보리 하화 중생을 항상 열심히 실천해야 된다. 그게 저희 모토 중에 하나입니다.
백용성 스님은 삼일운동 민족대표 삼십삼 인 가운데 한 명으로 불교계의 대표적인 독립운동가로 꼽힙니다. 용성 스님은 삼일 독립운동 민족대표의 주요 결정에 관여해 실질적인 지도자 역할을 했고 서울 대각사에 대각교당을 창설해 친일 색채에 물들어가던 한국 불교를 정화하는 데도 앞장섰습니다. 일제강점기 당시 서울 진관사를 거점으로 일심회라는 항일 비밀결사대를 조직해 독립운동을 이끌었던 백초월 스님. 스님은 각 사찰에서 자금을 모아 상해 임시정부와 만주 독립군을 지원하고 일장기 위에 태극 문양을 덧칠한 태극기를 일제 몰래 진관사에 숨겨놓았습니다. 진관사 태극기는 지난 이천구 년 경내 칠성각 해체 복원 과정에서 발견됐고 독립유산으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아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오일 국가보물로 지정됐습니다.
오늘 우리는 선조들의 높은 기상과 훌륭한 정신을 가슴속 깊이 새겨서 국민이 서로 신뢰와 화합으로 상생하여 대한민국 국운은 융창하며 남북은 평일 통화, 평화 통일되고 세계를 선도하는 대한민국으로 평화로운 부처님의 자비광명이 날로 빛나기를 발원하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국무위원을 지낸 독립운동가 운암 김성숙 선생은 열아홉 살에 경기도 양평 용문사로 출가해 태허 스님으로서 항일운동에 투신했고 중국으로 건너가 조선의열단으로 활동했습니다. 사단법인 운암 김성숙 선생 기념사업회는 오는 구월 십육일과 십칠일 태허 스님의 발자취가 남아있는 양평 용문사와 남양주 봉선사에서 제이 회 운암 로드 탐방 행사를 가질 예정입니다.
이들 스님 외에도 일제강점기 한국 불교의 전통을 수호하고 독립운동에 나섰던 스님들의 업적이 새롭게 발굴되고 조명돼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타불이도 뛰어넘어서 오히려 국가를 더 중시했던 그런 그 전통, 이게 불교가 갖는 가장 위대한 정신이지.
음. 예. 예. 조계종 고시위원장 수진 스님의 은사로 조계종의 초대 종회위원을 지낸 문성 스님은 천구백이십일 년 경남 합천 해인사에서 삼일 만세운동을 주도했고 만해 스님이 조직한 조선불교 유신회에서 활동했습니다. 정부는 문성 스님의 업적을 인정해 지난해 팔월 스님에게 독립유공자 대통령 표창을 추서했습니다. 일제강점기에 양산 통도사 주지로서 비밀리에 독립운동 자금을 지원한 구하 스님, 만해 스님의 제자로 천구백삼십 년대 비밀 결사 조직을 통해 독립운동을 이끈 효당 최범술 스님도 독립운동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스님들입니다. 조국을 위해 자신을 돌보지 않은 스님들의 희생정신과 나라사랑 정신이 갈등과 혼란으로 가득한 우리 시대에 다시 한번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BBS 뉴스 정경윤입니다.